항공편으로 캐나다에 입국하실 경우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변경된 내용을 알려드립니다. 새 입국 요건은 eTA, 즉 전자여행 허가로 불립니다. 항공편으로 캐나다에 입국하려면 eTA가 필요합니다. 캐나다에서 환승만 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미국 시민이나 유효한 비자가 있는 방문객은 예외입니다. 온라인상의 간단한 절차를 통해 매우 안전하게 ETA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기본적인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몇 가지 간단한 질문에 대답한 다음 신청서를 접수하면 됩니다. 비용은 7 캐나다 달러에 불과합니다. 승인된 ETA는 5년 또는 여권 만료일자 중 먼저 도래하는 날까지 유효합니다. 항공편으로 캐나다 입국이 가능한지 확인하려면 eTA 신청 시 사용한 여권을 지참하고 여행을 해야 합니다. 자세히 알고 싶으면 canada.ca/eta를 방문하세요. 캐나다 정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.